매운탕 한번 끓여봅시다. 매운탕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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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자, 물에다가, 물보다는 육수가 낫겠죠? 24시간 구운 육수, 믿거나 말거나 24시간 구운 육수, 비법 육수. 여기다가 무 깔아, 무, 그죠? 여기다가 계피 2개 넣고 끼리, 육수 끼리. 그죠? 끼리 끼리. 여기도 다시마 육수, 다시마 이렇게 넣고, 육수만 하면 안 되니까, 양이 작잖아. 물 좀 붓고, 물 좀 더 부어도 되겠네. 끼리죠, 끼리죠. 요 끼리죠, 끼리죠. 그 다음에 이제 야채 싱그리 놨어. 싱그리 놨어. 야채들 싱그리 놨어. 보이죠? 호박, 버섯들, 쑥갓, 양파. 그 다음 고추 싱그리 놓고, 저기 파 싱그리 놓고, 다 싱그리 놨어. 싱그리 나가 다 준비해 놨어. 예. 그래갖고 저기다가 맛있게 끓여 봅시다. 자, 끓고 있네. 끓고 있네. 자, 다시마 빼.
모양은 막 멋내갖고, 모양은 멋내갖고 막 오만 모양 했냐.
다시마들 이제 빼고, 다시마 빼고, 자, 계피도 뺐고, 다시마 빼고 요거만 있죠. 여기다가, 예, 매운탕 끼리, 매운탕 끓이, 예. 매운탕 끓이 넣어줘, 넣어줘. 자, 매운탕 끓이 넣어줍시다. 들어갑시다.
응.
뜨거워라. 아따 뜨거워라.
아유,
뜨겁네, 뜨겁네.
아유, 이거 보여주겠네.
우리 그 전에 저거 해놨던 뭐죠? 자, 비빔밥 할 때는 비빔 양념장 하나 넣고, 비빔 양념장 할 때 된장을 안 넣거든요. 된장 하나 넣고, 된장 하나 넣고, 그 다음 우리가 좋아하는 마늘, 마늘 쉐리 넣, 마늘 쉐리 넣고, 여기다가 양파도 넣고, 양파 쉐리 넣어.
그 다음, 그죠? 그 다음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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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아까 해 먹다가만 남은 고추, 고추 쉐리는, 요래가 끼리, 끼리, 끼리 줄게요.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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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미림 넣고, 자, 생강가루, 생강가루 넣고, 비린내 잡는데 생강가루잖아 또. 요래가 끼리, 끼리, 끼리. 자, 요래가 끼리 줄게요. 자, 끼리 줍시다. 자, 끼리 줘. 거품 빼고. 와, 끼리 줘, 끼리 줘, 끼리 줘. 아따 맛있게 돼간다. 아, 정말 맛있어 보이네. 끼리 줘, 끼리 줘. 끼리 줘. 팍팍 끼리 줘. 좀 낄죠? 여기다가 좀 이제 넣을 거 좀 넣어볼까? 좀 더 넣읍시다. 파 좀 넣고. 버섯, 호박, 호박, 버섯, 호박. 버섯하고 호박. 자, 여기다가 좀 더 끼리고. 간은 아직 안 했어요. 간은 아직 안 했어. 아, 좋네. 자, 여기다가 이제 간을 좀 합시다. 참치죠. 참치 액젓. 감칠맛 하면 최고잖아. 하나 넣고. 비린내 없으면 식초. 식초도 비린내 없으니까 하나 넣는 게 좋죠. 자, 우리가 간을 보고 이제 간을 합시다.
자, 이제 어우, 여기다 액젓, 조금 싱거워. 액젓 하나, 액젓 하나. 우리 좋아하는 마법가루, 치킨 파우더, 치킨 파우더 하나 넣고. 자, 비린내를 없애주는 또 식초 하나. 식초 하나 넣어줘야 또 비린내가 죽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얼큰한 고춧가루, 고춧가루 한 개 반. 고춧가루. 금고추를 원래 깔고 해야 되는데 금고추를 안 넣었어요. 잘못했어. 자, 떡을 또 넣어줘야 맛있겠지. 떡 넣어줍시다. 자, 국물 맛 좀 보고. 조금 새거로워. 국간장 2개. 후추도 갑니다. 후추. 후추. 들깨가루 하나. 들깨가루 하나. 얼큰하긴 해요. 맛은 아직 좀 더 우리 가지고. 우리 좋아하는 굴소스 하나만. 이제 단맛만 좀 있으면 되겠다. 설탕. 깨소금. 참기름 한번 둘러줘야 되겠죠. 자, 이래 숟가락까지 얹어서 마무리. 마무리. 아, 또 맛있겠네. 자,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